다수의 법인 전환의 경험이 있고 가업승계에 관해서 진행하는 그런 건들이 있기 때문에 도전해야 하고 많이 배워야 되고, 그래야 저희 고객들에게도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겠다. 그 컨설팅 시장을 주도할 가장 선도의 기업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리치디바인 2사업단 제주지점의 강성혁 지점장을 맡고 있습니다. 법인 전환을 하면서 다수의 법인 전환의 경험이 있고 가업승계에 관해서 진행하는 그런 건들이 있기 때문에 이 점이 제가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전문가들이 이런 컨설팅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놀랐고, 리치디바인에 들어오면서 새로운 컨설팅이라든가 기업에 도움이 많이 될 수 있는 그런 분야가 많다라는 걸 보고 상당히 많이 놀랐습니다. 제가 맛집을 찾아다니는 걸 좋아하는데요. 가족들과 같이 맛있는 식사를 하고 여행을 다니면서 소소하게 즐기는, 가족들과 함께하는 그런 걸 많이 즐기고 있습니다. 리치디바인은 앞으로 국내 컨설팅 시장을 주도할 가장 선도의 기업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직들이 모여서 같이 협업하고 논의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결과를 도출해내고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계획하고 있는 거는 10년 후를 생각하고 있는데요. 제가 목표하는 금액이기 때문에 열심히만 한다면 그 이전에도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리치디바인에 합류하기 전에는 약간 세무사 업을 하면서 매너리즘과 좀 게으름에 빠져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리치디바인에 합류하고 나서 많은 전문직들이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새로운 분야에 열심히 도전하고 있다는 것을 이제 느끼게 되면서 같이 이렇게 게으르면 안 되고 뭔가 새로운 것을 도전해야 하고 많이 배워야 되고 그래야 저희 고객들에게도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점을 많이 느끼게 됐습니다. 10년 동안 열심히 일해서 이제 경제적 자유도 얻고 했으니 행복하게 지냈으면 한다. 예.